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정체성 찾기 마지막 시간 우리에게 허락하사 삶의 목표가 무엇이어야 하는가를 주님 지금까지 말씀해 주신 것을 더듬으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의 목표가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따라 굳건하게 확립해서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과 힘과 물질과 몸과 마음과 정성을 삶의 목표를 성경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확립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바로 믿고 바로 걸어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힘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예, 우리는 지난 한 달 동안 성경을 통해서 성도됨의 정체성을 성경을 통해서 정리했습니다. 에, 성도들이, 예수 믿는 성도들이 세상 사람들과 어떻게 다른가? 그리고 성경이 말씀하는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확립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성도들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품이 거룩입니다. 우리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닮아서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된다? 구별되게 살아야 된다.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살아야 된다. 말하는 거, 행동하는 거, 태도, 자세, 생각, 이것이 하나님을 닮아서 구별되게 거룩하게 살아가는 것을 에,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에, 그러한 정체성을 우리가 생각해 봤습니다. 그래서 나의 아버지는 누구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 그리고 축복받은 존재다. 어떤 축복을 받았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을 받았다. 새 생명을 얻었다. 천국을 소유했다. 그러므로 세상 사람들과 다른 생명, 겉으로 보기에는 똑같은 사람인 것 같아도 우리 속에는 영원히 사는 영생을 소유한 다른 사람이다. 그러니까 세상을 살면서 빈부귀천, 남녀노소, 또 돈이 많고 적음과는 상관없이 차별 없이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시는 영생이거든요.
그래서 조금 힘들고 어렵고 고난이 오고 역경이 온다 할지라도 왜 담대하게, 왜 소망을 품고 살아가야 하는가? 우리는 이미 영생을 그리스도 안에서 소유했기 때문에. 그래서 생명이 우리 가운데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에 있어서 믿기 전에는 나의 행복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출세를 위해, 성공을 위해, 또 자아추구를 위해서 살아왔는데 예수 믿고 나서는 삶의 목적이 달라졌다는 겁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한다. 이것을 성경을 통해서 하나씩 규명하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삶의 목표를 네 가지로 제시했죠. 어떻게 살 것인가? 어떤 목표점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가? 이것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자신과의 관계에서, 이웃과의 관계에서, 세상과의 관계에서. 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생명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라. 자신과의 관계에서는 예수님을 닮는 것, 예수님 모방해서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서 신앙에 정진하라. 이웃과의 관계에서는 이웃 사랑을 목표로 삼아라. 예수님처럼. 세상과의 관계에서는 복음 선포함으로 세상을 축복하라. 복음만이 불신자들을 세상을 구원하고 영생 얻고 하나님 자녀되게 하니까 선교와 전도의 목표를 삼아서 세상과의 관계에서 축복을 나눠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라. 이것을 목표로 삼아야 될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마지막에 목표는 뭐냐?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목표로 해서 살아가야 하는가? 이것을 우리 주님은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 오늘 본문 말씀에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다. 그러니까 성경에 성경이 가르치는 인간관계에서 황금 같은 원리, 이걸 가리켜서 황금률이라고 말하거든요. 성경학자들은 이 구절 칠 장 십이 절을 성경의 황금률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님은 황금률 같은 이 말씀에서 자, 인간관계의 원리를 뭐로 설명하고 있습니까? 바로 섬김이다. 섬김을 받고자 하는 대로 섬겨라는 거예요. 먼저 섬겨라, 먼저. 먼저 대접하라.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주님의 가르침보다는 보다 소극적입니다. 자, 공자님은 남이 내게 하는 것을 원, 원하지 않는 일을 나도 남에게 하지 마라. 자, 남이 내게 하는 것을 원치 않잖아요, 내가. 이런 일에 대해서는 나도 남에게 원치 않는 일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불가에서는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말라 말을 하고요. 유대교의 위대한 랍비 중에 하나였던 힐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남이 내게 하면 싫은 일, 나도 남에게 싫은 일 하지 말라. 소극적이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보다 주도적이고 적극적으로 선행을 가리키고 섬김을 가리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내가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않고 도둑질하지 않고 사기치지 않고 또 상처 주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괜찮은 사람이야, 이 정도의 소극적으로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주도적으로 뭘 하라는 겁니까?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일을 하라, 선한 일을 하라, 섬겨라. 성경이 이걸 가리켜 섬김이다. 이것이 바로 인간관계에 있어서 황금률이다. 우리 주님이 산상수훈에서 가르치신 겁니다. 그냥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오늘날 우리 현실은 어떻습니까? 직장의 모습을 한번 살펴보세요. 가정에서, 교회에서, 이웃에서, 순에서, 또 기관에서 섬김이란 부담스럽고요. 누구든지 즐겁지 않고 귀찮은 주제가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특히나 소금 문화, 개인주의가 들어와서 이 자기 위주의 삶의 방식에 점점 들어 젖어들고 있기 때문에 간섭받는 걸 싫어해요. 간섭받는 거. 누가 강요해가지고 하는 일에 대해서는 절대 하지 않으려고 하죠. 남을 생각하고 배려해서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데 개인주의가 팽배해지면은 이런 일들이 점점 사라집니다. 그럼 사회는 어떻게 될까요? 삭막해지죠. 나밖에 모르게 됩니다. 남을 생각하지 않게 됩니다. 상생하기 어렵습니다. 가정을 망가지겠죠. 자기만 생각하니까. 회사 공동체도 무너지게 되겠죠. 사회가 부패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자, 만약에 나 한 사람쯤이야 괜찮겠지. 개인주의로 살고 섬길 줄을 모르고, 자, 주님 말씀대로 이렇게 적극적으로 섬기지 않고 살면서도 나, 나 하나 한 사람쯤이야 괜찮겠지 생각하고 있다면 이것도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남들도 그렇게 생각한다. 교회에서 섬기는 것도 아이고 다른 사람이 섬기겠지. 나 한 사람쯤이야. 여러분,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생각해서 결국 섬기는 사람이 없으면 교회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므로 성도들은 오늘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는 목표를 뭘로 세워야 되느냐? 섬긴다. 여러분, 이것을 머릿속에 마음속에 깊이 담아두시길 바랍니다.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 결심과 결단이 필요하다. 이럴 때 이 섬김을 우리가 주도적으로 적극적으로 실천할 때 기관이 변하고 공동체가 변하고 가정이 변하고 사회가 변하고 부부관계가 변하고요.
주님 말씀대로 복도 받아요. 섬김에는 축복이 있거든요. 대접을 받고자 하는 너도 먼저 대접하라. 먼저 섬긴 것. 주라. 그래야면 너에게 흔들어 채워서 하나님이 주시리라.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거든요. 넘치도록. 그럼 왜 사람들이 섬기지 않으려고 하는가? 첫째는 섬김에는 대가를 지불해야 되기 때문에 섬기는 일은 피곤합니다. 시간과 물, 물질과 몸과 이걸 희생해야만 돼요. 불편합니다. 불편한 일. 참 불편한 일이 될 수가 있어요. 그 사람들이 섬기려고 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섬김의 영광과 축복을 모르기 때문에 빌립보서 이 장 오 절과 십일 절 말씀 보면은 예수님이 우리의 그리스도시고 구세주이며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죽기까지 순종으로 섬기심으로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신 것뿐만 아니라 지극히 하나님이 높여서 그를 높이게 했다. 모든 무릎이 다 예수님께 무릎 꿇게 했다. 음. 섬김에는 영광이 있다는 겁니다. 축복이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섬김의 영향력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성도들이 생각합니다. 자, 이 작은 섬김이 교회에 무슨 축복이 있고 직장에는 무슨 유익이 되고 도움이 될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드린 작은 섬김이 큰 기적이 되는 씨앗, 기적을 일으키는 씨앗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성경은 그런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열두 광주를 남겼습니다. 그리고 우리 주님은 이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한 알의 밀이 죽으면 희생한다는 겁니다. 헌신한다는 겁니다. 내가 헌신하고 희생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나 하나 달라진다고 세상이 달라질까? 그렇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선 나 자신부터 변하고 섬기는 삶으로 변하게 되면 내 주변이 점진적으로 변하게 된다. 부부 사이가 변해요. 가정이 변합니다. 직장이 변합니다. 교회가 변합니다. 변화된 나의 모습을 통해 동기부여를 받게 됩니다. 그런 변화의 역사. 그래서 효과 중, 심리학 효과 중에서 나비 효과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지구 반대편에서 나비가 날개짓을 했는데 또한 그 반대편에서는 폭풍이 일어나요. 이 날개짓이라고 하는 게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이 날개짓이 엄청난 에너지를 몰고 오는 폭풍이 될 수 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이 주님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가져야 할 예, 목표를 섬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들도 섬기는 그런 삶을 통해서 섬김의 축복과 영광이 있음을 꼭 기억하고, 오늘 말씀을 좀 마무리하면서 정체성에 대해서 혼란을 갖지 말고 삶의 목적을 뭐로 삼아야 하고 또 삶의 목, 목표는 무엇이 되어야 하는가를 분명히 알고 여러분 큰 뼈대를 가지고 섬기시면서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달여 동안의 말씀 주셔서 정체성 찾게 하시고 나는 누구인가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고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주의 말씀을 통해서 규명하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하나님 깨닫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예수 닮은 사람, 그리스도인, 같은 그리스도인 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사 아름답게 믿어가게 하시고 성숙하게 믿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